안녕하세요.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식타짜훈련소 범프로고요. 자, 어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에코프로 매도 금지다. 지금은 가장 중요한 가격 구간에 있기 때문에 이 가격 얼마 10만원 가격 구간만 돌파를 하는 순간부터는 우리 에코프로는요, 어디를 향해서 간다? 10만원 그 이상을 향해서 달려가는 움직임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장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됐어요? 조금은 쉬어가는 숨고르기 장세가 나와줬었는데, 그러한 장세에서도 불구하고 에코프로는 어떻게 됐다? 3%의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가 줬다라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우리 에코프로는 지금 자리에서 뭐 해야 된다 여러분들? 매도 아니죠. 매도 금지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의 의지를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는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고점 구간이 맞다 아니다? 아니다. 여러분들 댓글로 매도 금지라고 댓글 남겨주시고요. 댓글은 50개, 댓글 50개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동의하시는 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 에코프로가 이 10만원이라는 가격 구간 95,000원 요 자리를 좀 뚫어 올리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분봉상을 움직여볼까요? 자, 60분봉으로 봤을 때 어떻게 된다? 계속해서 저점들을 높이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NXT 거래소에선 상승 이후에 본장에서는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다? 저점들을 계속해서 높이면서, 그죠? 아래 꼬리 달린 망치형 캔들과 함께 추세를 오른쪽 위로 돌리는 모습과 함께 상승 마감을 해줬다라는 겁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2차 전지 종목들이 강세를 보여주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결국엔 지금 수급들의 이동이 어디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까? 그죠? 첫 번째, 반도체에서 로봇으로 갔다가, 그죠? 반도체와 로봇이 코스피를 끌어올려주고 있었고, 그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끌어올려줬는데, 끌어올리고 나서 이제는 누구한테 가고 있다 여러분들? 바로 2차 전지 쪽으로 수급의 이동이 이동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 어떻게 됐죠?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삼성전자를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삼성전자 주가를 보면은 오늘의 삼성전자 주가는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10만 전자 아래로 내려왔죠. 99,800전자까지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SK 하이닉스. 자, 하이닉스도 어떻게 됐다? 하이닉스도 오늘 조금 소폭 하락하면서 시장을 마감을 해줬다. 전체적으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조금은 숨고르기 장세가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에코프로 올라가는 모습들 나와줬고요. 그리고 삼성 SDI 마찬가지로 삼성 SDI는 8%의 강세를 보여주면서 주가가 이제는 어디로 가고 있다? 오른쪽 위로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본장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삼성 SDI도 어디를 향해서 간다 여러분들? 50만 원을 향해서 달려가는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BM도 볼까요? 에코프로 BM.
자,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됐어요? 오늘도 상승세 유지해주면서 오르막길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결국에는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은 전체적으로 순위권에서 상승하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숨고르기 장세가 조금 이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죠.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소폭 하락세 나와주는 모습들 나와줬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십자 캔들로, 그죠? 마감을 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우리 코스피가 지금 얼마까지 바라보고 있죠? 5,000 코스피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잖아요. 그죠? 5,000 코스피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벌써 4,010포인트입니다. 자, 우리 코스닥은 어떻게 됐어요? 지금 아직 900포인트. 그죠? 900포인트인데 문제는 뭐냐면 코스피가 지금은 신고가를 갱신을 해주면서 계속 쭉쭉쭉 올라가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우리 코스닥을 최고점인 몇 포인트? 1062.03포인트를 아직 넘지 못했어요. 그 말은 코스닥도 이제는 올라가줘야 될 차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코스닥을 끌어올려주려면 결국에는 어떠한 종목을 끌어올려줘야 된다? 상위 종목으로 끌어올려줘야겠죠. 자, 근데 상위 종목에 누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알테오젠이 있는데 지금 시장에서 바이오로 끌어올리기는 힘들다. 그러면 에코프로 BM과 에코프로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2차 전지가 있고, 지금 2차 전지가 강세인 이유는 결국에는 데이터 센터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에서 ESS에 대해서 필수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 ESS로 인해서 이제는 뭘 올린다? 시가총액의 2등과 3등에 있는 코스닥 2등, 3등에 있는 에코프로 BM과 에코프로를 끌어올림으로써 어디까지 가려고 한다? 자, 코스닥 1062포인트를 돌파를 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오겠죠. 그러면 자, 코스피도 5000까지 가면은 그래도 코스닥도 한 1000 이상은 맞춰줘야지 그래도 좀 맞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앞으로 올라갈 자리는 너무나도 많이 있다. 그러면 코스닥이 1000포인트 이상까지 가려면은 우리 에코프로는 여러분들 어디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겁니까? 에코프로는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죠? 하나하나의 저항 구간대들을 뚫어 올리는 과정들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저항대를 뚫어 올리게 되면은 얼마 구간? 11만 원까지 올라가주는 자리가 나오게 될 거고, 11만 원 자리에서 횡보자리 만들어 주다가 어딜 향해서? 자, 15만 원. 11만 원만 돌파를 하게 되면요. 어디까지 열려있다? 15만 원까지도 열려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2차 전지에 대한 수급들이 이어지느냐, 계속해서 유지가 되면서 자금, 시장의 자금들이 계속 들어올 수 있느냐, 요거를 계속해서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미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바닥 구간에서 쌍바닥자리 만들어주면서 추세 반전 신호가 나와줬고, 거래량 동반시키면서 주가를 계속 오른쪽 위로 끌어올려주고 있는 상태고, 거기에 더해서 단기 과열 종목이 해제가 되자마자 어떻게 됐다? 아래 꼬리를 달리면서 주가를 위로 끌어올려 버렸다는 거예요. 첫 번째 저항 구간을 과감하게 뚫어 올려줬다라는 겁니다. 그럼 다음 저항까지 이 박스권 상단까지 가겠죠. 액면 분할한 가격 구간까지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할 때다 아니다, 매도할 때가 아직은 아니다라고 여러분들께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는요, 매도 금지. 자, 매도 금지 여러분들의 의지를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AI 데이터 센터 핵심 인프라로 에너지 저장 시스템 ESS가 부상하면서 2차 전지 관련주들이 폭발적인 성장력이 지금 주목을 현재 계속해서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NH투자증권연구원님께서는요, 27일 날에 엔비디아가 AI의 핵심 인프라로 에너지 저장 시스템의 역할을 강조하면서 2차 전지 업종의 중장기 성장 가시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미국의 ESS 사업자인 플루언스 에너지 마찬가지로 3영업일간 63%의 주가 상승이 나와주면서 수요가 수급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다. 그죠? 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ESS로 인해서 이제는 2차 전지 기업들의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감들도 조금씩 조금씩 실적 개선이 되는 모습들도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수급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2차 전지 종목들이 언제부터 빠지기 시작했죠? 2023년도에서부터 고점을 찍고 나서 에코프로가 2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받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뭐예요? 바닥 자리를 1년 동안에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서 ESS와 함께 2차 전지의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1차 파동이 나온 건데, 자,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어떻게 올라간다? 자, 1차, 2차, 3차, 4차, 5차 파동으로서 움직이고 A, B, C로 주가가 하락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보시면 지금 우리는 1차 상승 구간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러면 1차 상승 구간에 와 있으니까 이제는 뭐가 나올 차례예요, 여러분들? 1차 상승에 대한 고점 구간에서 자, 2차 조정 구간이 오겠죠. 2차 조정. 자, 그럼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뭐예요? 우리는 1차 조정 구간에서 고점 구간에서죠. 1차 고점 구간에서 분할 매도 어느 정도 들어가 주고, 그 다음에 2차 조정 구간이 왔을 때는 과감하게 다시 한 번 더 재진입의 자리를 확인해 줘야겠죠. 그럼 어떻게 된다? 2차 조정 끝난 다음에는 가장 긴 파동인 3차 파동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상황 속에서 우리가 저점 대비해서 몇 퍼센트 올랐죠? 거의 100% 올랐죠. 100%. 그러면 1차 폭등이 100%면 3차, 2차 조정 끝나고 나서 3차에 대한 고점 파동이 나왔을 때 최소 몇 퍼센트 올라갈 수 있다? 100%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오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뭡니까, 여러분들? 첫 번째 1차 파동의 고점 자리를 찾기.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2차 조정 자리 찾기. 세 번째는 뭐예요? 3차 고점 구간을 찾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계속해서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는지 이 수급을 계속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2차 전지 쪽에서 수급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요거에 따라서 또다시 주가의 방향성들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 여러 가지를 여러분들께 같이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 내가 이걸 잘 모르겠다, 목표가를 잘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 010-2687-9619번입니다. 제 개인 번호거든요. 제 개인 번호로 에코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는요, 우리 에코프로로 가져가야 될 1차 고점 매도 자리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수, 즉 1차, 2차, 3차 파동이 나올 때 2차 조정 자리는 우리에게는 과감한 매수에 대한 기회가 될 수 있는 자리죠. 그 기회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그 자리들도 신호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캔들에 대한 실시간 대응, 캔들 플러스 2차 전지 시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같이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에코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실시간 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받아가시고요. 나는 소통방이 부담스럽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에코 문자라고 말씀하셔서 문자로도 정리된 내용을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단타 종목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원익 PN이 오늘 10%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 종목 두 종목 단타 종목도 드리고 있으니까 단타 종목도 나도 매일매일 꾸준하게 받고 싶다, 에코 단타라고 말씀해 주시면 100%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내가 번호 입력하기가 번거롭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 설명란에 링크 있습니다. 제목 아래 보시면요, 여러분들 모바일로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설명란에 이렇게 검정색 화면에서 링크가 하나 있을 겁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메시지창으로 바로 넘어가실 거고요. 거기에서 여러분들 에코라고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100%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릴 거니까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좋아요랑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는 자, 매도 금지. 아직 우리는 매도할 때가 아닙니다. 매도 금지라고 여러분들 댓글 50개까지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18개인데 조금 더 분발해서 여러분들 50개까지만 한번 노력해 주시면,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에코프로로서 100% 상승분이 나온 거 다 못 먹어서 너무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께 선물로 세력들의 초대박 매집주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세력들이 바닥을 만들고 나서 거래량 실리면서 주가를 한번 강하게 1차 슈팅분을 보여줍니다. 이 1차 슈팅이 나왔을 때가 여러분들 몇 퍼센트?
300%요. 300%의 폭등 슈팅이 나와주고 그 다음에 다시 주가를 아래로 뺐는데 어떻게 됐다? 바닥을 만들어줍니다. 자, 앞에 1차 파동 전에 나왔던 바닥보다 조금 더 높은 바닥을 만들어주면서 결국에는 주가의 이 추세를 끊지 않고 한 번 더 쏘아 올리겠다라는 의지가 나와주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로 거래량 실리면서 한 번 더 쏘아 올림과 동시에 이 앞에 있는 매물을 소화해주는 작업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고점 구간을 한 번 더 터치를 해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몇 퍼센트 한 번 더 올라왔다? 300% 한 번 더 강력한 슈팅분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또 주가를 내리는데 마찬가지로 어떻게 됐다? 저점을 뭐 해줬습니까, 여러분들? 깨지 않은 상태에서 수급들 들어오면서 망치형 캔들로 한 번 더 끌어올려주는 모습이 나왔다. 자, 바닥 구간에서 망치형 캔들이 나왔다는 거는 추세 반전 신호고요. 이 추세 반전 신호와 함께 폭발적인 N파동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미 앞전에 300% 슈팅해줬던 이력들이 있기 때문에 못해도 300%까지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 구간만큼. 그러면 우리는 이 300%의 슈팅을 잡아가고 이 전고라인을 돌파하는 순간에는 다음 고점까지 가겠죠. 다음 고점까지 몇 프로? 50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못해도 300에서 500% 올라갈 수 있는 이 종목을 뭐 해준다? 미리 잡아가자 해서 준비한 매집주니까요. 나도 이 매집주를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010-2687-9619번으로 여러분들 에코라고 하시고 매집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요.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어디에서 매수해야 되고 얼마 구간에서 분할 매도로 들어가 줘야 되는지 이 매도 자리와 함께 매수 자리 같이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100% 무료로 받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2차전지 기업들은요, ESS를 통해서 실적 개선을 시키면서 주가가 오른쪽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상승 모멘텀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아무래도 데이터 센터가 소비하는 전력량은 계속해서 급증할 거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서 주가를 움직이고 있는 주도 산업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어요? 이 데이터 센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전력 설비들 움직이고 있죠. 전력 설비 움직이고 있고 원전, 자, 원전주들도 움직이고 있고요. 전선주들도 움직이고 있고요. 반도체 종목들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죠? 이 기업들께서, 이 산업들이 계속해서 돌고 돌고 돌면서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했다라는 거예요. 수급들이 이동하면서. 그러다가 이제 데이터 센터에 또 누가 추가가 됐다? ESS가 추가가 되면서 이제 다시 한 번 더 2차 전지까지 같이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전력 관련해서 여러분들 변압기, 이 변압기에서 보게 되면은 이 종목이 굉장히 잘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효성중공업 여러분들 아시죠? 효성중공업 지금 190만 원입니다.
그리고 HD현대 일렉트릭 마찬가지로 80만 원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얼마였어요, 여러분들? 8만 원이었어요. 벌써 10배, 1년 사이 10배 이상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산일전기 같은 경우에도 ESS 관련돼서 주가가 미친 듯하게 올라가주고 있는 변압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원전도 두산에너빌리티 강하게 올라가줬고, 전선도 작년 같은 경우에는 5배 가까이씩 올라가주는 흐름들 보여줬죠. 그리고 반도체, 지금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넘쳐나다 보니까 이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면서 반도체 공급해줘야 되다 보니 계속해서 반도체, 삼성전자, 하이닉스 주가 폭발적으로 올라가주는 모습 볼 수 있었던 거고, 이제는 뭐 할 차례다 여러분들? ESS 쪽으로 이제는 올라가는 구간들이 많이 나오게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제 수급들의 이동이 어디로 왔다? 2차 전지 쪽으로 왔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ESS용 배터리 시장은 고속 성장을 할 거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글로벌 ESS 시장 규모는 2030년까지 연평균 27%의 성장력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2차 전지 기업들이 원래는 자동차, 그죠? 전기차에 대해서 올라가는 모습들이 많이 나와줬었는데 이제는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많이 줄었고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리튬에 대해서도 공급량들이 너무 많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 수요 둔화와 함께 리튬 공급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가격은 계속 떨어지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그리고 2차전지 전기차들이 판매가 되지 않으니까 결국에는 매출이 나오지 않다 보니 주가가 계속 아래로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제는 뭐로? ESS로 이 전기차에 대해서 손실을 보고 있던 부분들을 어느 정도 상쇄시킬 만큼의 시장의 지금 점유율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2차 전지 기업들이 바닥 구간에도 있다 보니까 올라갈 수 있는 가격 구간대들이 너무나도 많이 열려 있다는 겁니다. 그죠? 너무나도 열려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어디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 우리가 여기 변동성이 가장 많이 있었던 자리 15만 원까지도 열려 있는 구간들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줘야 될 건 뭐다? 첫 번째, 자, 1차 파동의 고점 매도 자리 알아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 수급에 대한 이동들. 자, 2차 전지가 한번 바짝하면서 올라왔지만 결국에 이게 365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는 건 아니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데이터 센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산업들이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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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기 때문에 결국에 2차 전지 종목들도 뭐가 나올 수밖에 없다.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대신 조정이 나오더라도 결국 오른쪽 위로 올라가 있는 건 누구다? 2차 전지 기업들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해야 된다?
주가가 올라가는 구간 안에서 분할 매도 자리 잡아줘야 되고, 다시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는 매수에 대한 구간들 잡아야겠죠. 계속해서 수급들이 이동하는 구간 따라가면서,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에코프로 분할 매도 자리, 분할 매수 자리 같이 한 번 더 말씀드릴 거니까 010-2687-9619번 에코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요, 우리 에코프로로서 가져갈 수 있는 1차 고점 구간 말씀을 드릴 거고요. 3차 파동의 고점 구간 그 다음 두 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 그리고 매수에 대한 구간은 역시나 어디 여러분들 2차 조정 구간, 여러분들께 2차 조정 구간까지 같이 잡아드릴 겁니다. 신규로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나오면은 계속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신규 매수 타점도 같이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실시간 소통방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캔들에 대한 방향성들, 그리고 현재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브리핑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내용들, 나는 텔레그램방 이런 거 잘 모른다, 문자 에코 문자라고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이 문자로도 내용 받아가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100% 뭐다? 무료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지 마시고 받아가시고, 여러분들이 구경하신 다음에 아 이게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참고만 하실 분들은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에코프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 많으니까 우리는 그 구간까지 뭐하자? 매도 금지다. 여러분들 매도 금지. 그래서 여러분들 에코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우리 한번 목표가까지 한번 같이 달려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오늘 내용 유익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자 에코로 매도 금지, 매도 금지라고 여러분들의 의지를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